소규모 사업자가 지금 이게 스트리밍이 한 1분 정도 송출되는 속도가 좀 약간 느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혹시나 네, 지나갔는데 더 궁금한 게 있으면은 계속 댓글로 올려주셔도 좋습니다. 소규모 사업자가 진행 또는 벤치마킹 해볼 수 있는 마케팅 사례나 그런 정보를 알 수 있는 방법 혹은 사이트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? 이건 제가 인터넷 화면을 좀 공유를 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군요. 잠시만요. 제가 화면을 켜고, 벤치마킹? 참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장면을 전환했습니다. 지금 인터넷 화면 보이시나요? 자, 여기서 네이버에서 네이버 쇼핑 영역이라고 있는 곳에 가보시면은 맨 위에 베스트백이라고 있습니다. 자, 베스트백 쪽에 가시면 각 카테고리가 이렇게 나오거든요. 패션 의류, 패션 잡화, 화장품, 미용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. 뭐 이런 것들 지금 사실 저희가 스마트 스토어 1인 쇼핑몰 만들기 과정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좀 더 깊게 알려드리고는 있어요. 자, 일단 간략하게만 설명드리면 예를 들면 패션 잡화 쪽이에요. 그러면 인기 쇼핑몰로 가시면은 여기 이제 전체 사실 롯데 홈쇼핑을 저희가 벤치마킹 하기에는 규모의 사이즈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뭐 11번가 이런 데서 보기는 좀 그렇고요. 그 옆에 보시면 소호몰이라고 있어요. 네, 여기 소호몰 쪽에서 여기 밑에 있는 업체부터 좀 보시면 아, 요즘 이런 데들이 왜 급부상을 하고 있는 곳이거든요. 네. 근데 이제 여기 일간으로 보시기보다는 주간으로 좀 해서 보시면 네, 좀 벤치마킹 할 만한 포인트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